자, 여러분들 오늘은 바로 귀멸의 칼날 무기 3인큐 해볼 겁니다. 얘들아!
야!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귀멸의 칼날 우리 한 명 한 명 한 명 역할을 정해서 컨셉을 잡고 게임을 해볼 건데, 일단은 내가 주인공이잖아 얘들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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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예.
내가 주인공이니까 일단 헤이호흡 탄지로를 맡도록 할게.
어,
헤이호흡 내 방송 보이니 얘들아?
아,
헤이호흡이니 카타나랑 피니셔 화염으로다가 후왕 어떤데?
음.
가버렸는데요, 탄지로가?
<laughs>
나는 이것만 쓸게.
전 제니츠 하겠습니다.
제니츠? 근데 제니츠도 카타나 들어야 되는데? <laughs> 병력 일섬 그러면은 카타나랑 번개 우지 드는 거 어때? 번개 우지? 일렉트로 우지. 효빈이는 뭐 할래? 효빈이는 혈기가 올리긴 하는데
안 해?
시노부 그 저택에 나오는 그 3명 있잖아요. 여자애 3명.
<laughs> 효빈이랑 안
<laughs>
<laughs> 아,
닮았는데 근데 그 친구들? 효빈아 그러면은 너는 그냥 오니니 나라나이나 코로스 하자.
나 냉국할게.
아, 렌고쿠랑 탄지로랑 겹치잖아. 아이.
아, 화염방사기 들면 되잖아.
그러면 효빈이 오니하죠. 아카자 주먹.
화염방사기 들면 되잖아.
그럼 난 뭐 들지? 나도 무기 하나 들고 싶은데.
넌 들지 마. 니까짓 게 뭔데?
여러분들 효빈이 말하는 삭바가지 들으셨죠? 이게 바로 효빈이의 본성이고요.
<laughs> 오케이? 이번 녹화 던집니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뭐냐?
그러면은 시노부에 시노부.
걔 벌레 옵스잖아.
이게 벌레잖아.
야!
<laughs> 자, 그러면 다 준비가 됐고 저는 칼만 써야 되네요. 칼이랑 화염병 쓸게요. 이렇게 두 개.
번개 호흡 2대 1형 병력이죠?
쭉쭉쭉쭉. <laughs> 1대 1대 0, 1대 0.
2대 1형이야?
뭘 110이야. 아니, 아, 번개요.
아니, 번개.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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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Be quiet!
<laughs>
이치노카타 헤리키 레드 이센.
카미나리 로쿠큐 이치노카타 헤키레키 이센 피에마.
카메라 크코 이치나 카미라 노 큐코.
카메
다들 조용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카미나리노 코큐 이치노카타 헤리키 레슨 이센.
<laughs>
아니, 헤키레키 이센, 헤키레키 이센.
카메라 노큐 아니
<laughs> 자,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카미나리 로쿠큐 이치노카타 헤키레키 이센 해보세요.
PTSD 오는데요. 학교 갑니다.
<laughs> 아, 씨,
<laughs>
카미나리노 쿄쿠 이치노카타 헤키레키 이센.
미치겠다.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 이렇게 고생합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500개만 넘어봅시다.
팔매우 제2형 상승염천. 이렇게 몰라.
오!
오!
자, 여러분들 준비되셨죠? 3대3 돌리겠습니다.
사장님 초대 안 하시고 돌리시면 어떡해요?
아, 그러네요. 저 혼자 돌렸네요. 아, 감사합니다.
매번 큰 걸로 가죠. 흔히 나올 수 있는 오닉스로 카메라 니코쿠 이치노카타 레키센더.
<laughs> 개웃기네, 씨.
탄지로 나왔습니다. 카미나리 로쿠큐 이치노 카타 원무! 자, 상대방은 뭐죠?
아이,
스나이퍼에 갔죠, 효빈이. 야! 컷! 야, 한 명 태웠어, 한 명 태웠어. 원무!
나 도둑당했어.
나이스, 나이스.
다 필요 없어요.
아니, 사장님 진짜 칼만 쓰시네. 레전드.
아! 야, 칼치 진짜 에바 아니냐 이거?
<laughs>
아, 원무 써야 되는데. 저 칼만 쓰겠습니다 진짜. 저는 한 말 지켜요 선생님들.
그럼 제가 캐리해드리겠습니다.
예.
제니치가요.
예, 여러분들이 번개의 호흡과 화염의 호흡으로 잘 섞어가지고 캐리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싸우지 못해요.
아, 이거 피 안 좋아가지고.
원무!
진짜.
원무! 원무! 야야야, 한 명 잡았어! 칼로! 칼로 한번 잡았어. 피아마 보여줘!
어디 갔지?
아, 칼치 당했는데?
어!
아니, 효빈아, 화염방사기 써라니까? 아, 아니, 뭐해?
아이.
아니, 효빈아, 아니, 화염방사기, 아니, 효빈아, 너 렌고쿠 아니야?
아! 아니
에, 나 도둑 당했어.
킥킥 이러는데요? 아, 나
아, 야, 안 되겠다. 나 안 봐줄게.
아니, 화방 그냥 쓰면 되잖아. 잼민아.
아, 진짜 안 돼, 이거.
아, 효빈아, 그 화방 쓰라니까?
아, 화방 쓰고 있다고!
근데 왜 못 죽여?
나 화방 많이 안 써봤죠?
아, 나이스! 번개의 호흡을 써라, 제니츠! 그렇지, 번개의 호흡! 나이스! 찌릿찌릿, 찌릿찌릿! <laughs> 아, 해키레키 센! 아, 제니츠.
정령일섬! 와!
저 효빈이가 트롤이다. 나보다 데미지가 낮아.
아, 딜량 뭐야?
<laughs>
화방인데 진짜 화방 뭐하냐?
지금 칼만 쓰고 있는데 이게 맞아, 효빈아?
제대로 할게. 응, 너무 놀았다.
제대로 한번 해줘, 제발, 효빈아.
알았어, 알았어. 응.
원모! 원모! 아! 야, 원모! 야, 칼로 두 마리 잡았어! 아, 세 마리 까비! 아, 카미나리 로쿠큐. 이치노 카타. 핵, 아.
아!
효빈이 질량 뭐야, 이거? 아니, 화염마사기 쓰는데 질량이 200이야.
아니, 이거 맵이 너무 넓어. 화염방석인데.
뭐야, 여긴 어디지? 띵!
<laughs>
무한성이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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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 무한성인데요? 진짜 무한?
야, 무한성에 입성했다, 우리 얘들아.
살아서 돌아갑시다.
헬기한테 사진 찍어줄 시간 없다.
상대방 혈기입니다, 혈기. 아, 칼치, 진짜!
아, 같이.
님들아. 오, 나이스, 제니츠?
비츠 보여줘. 너만이 희망이야.
번개호흡, 아.
와!
아이, 채무산이었네.
오징어 대마왕한테 당했습니다.
<laughs>
상현 1위에요.
저는 존버하면서 원무 쓰겠습니다. 원무. 헤이호흡. 제3의 형. 염량의 피!
아.
아! 뭐야, 칼로 죽었어. 아. 님들, 칼 금지.
<laughs>
<laughs> 통 이기 좀 힘들다. 그렇지! 원무! 이것이 원무입니다, 원무.
여긴 어디지? 하데리아 벌써.
<laughs>
화방 쟤부터 잘라줘야 돼, 효빈아. 화방 상대방 좀 잘라줘.
아, 나 나이스. 원무로 죽였습니다.
화방 반피. 나이스.
원무! 와! 아니, 해요 미쳤는데 그냥? 목을 이렇게 원무로 촥 베버렸어. 깔끔하게 그냥.
야. <laughs>
나이스. 화염, 화염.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그렇지. 원무 또 죽였어 지금 카타나로.
잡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해요 원무. 야, 잠깐 3대0.
살려줘.
나이스 렌고쿠.
야, 야.
아, 원무, 원무. 야, 하나, 하나, 하나. 마지막 하나다 얘들아. 이겨낸다. 그렇지, 제니츠!
병력 일섬 이치노카타 누르레파타 핑퐁.
으르르 빠타삐면 왜 나와? <laughs> 자, 화염병.
<laughs>
화염의 호흡. 헤이홉 잘 섞었다 지금. 효빈아 보여줘.
번개 호흡 제1형
야.
해줘 얘들아. 해줘, 해줘. 아, 뽀잉? 뭐야 이거.
병력 일섬.
아이, <laughs> 빡빡이 반피. 얘도 빡빡이네? 빡빡이가 두 명이네?
타임 외쳐줘요 빨리. 채팅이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외쳐줘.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외쳐줘.
<laughs> 타임 했어! 타임 했다. 안 멈춰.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아, 헤이요 제1형 청년의 무회. 야, 안돼.
야!
번개 호흡 제1형 병력 일섬.
<laughs>
오니다 오니.
아, 야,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그렇지, 나이스.
병력 일섬.
번개호.
나이스.
제니스 피 없어.
오니를 잡아야 돼.
제니스.
<laughs> 이겨줘. 야!
야!
카미라레 로크큐 이치노카타 헤키레키 이센 원무. 맞았죠? 아프죠? 체인. 한 대.
아! 아!
둘.
내 딸피.
와, 원무.
아.
아니, 나 칼 왜 이렇게 잘써 카타나 이거?
주인공 버프. 여기, 여기, 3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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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쟤네 연막탄 들었네. 우리 지금 불이 두 명이라, 불 쓰는 주가 두 명이라서.
야!
맞아라!
야!
엠무아!
야!
엠무! 일로와. 그렇지, 데니스.
야!
야, 3대0이야, 3대0 얘들아. 이대로 끝내볼까? 우리 승리하면은 귀멸의 칼날 조합에서 벗어날 수 있어 얘들아. 개잘 맞았고. 나이스. 화염병, 화염병. 불타 죽어라. 엠무! 나! 할 수 있어 얘들아.
야! 나이스!
아, 이거, 아. 야.
반사! 화염 반사! 쉥! 죽어라! 엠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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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키레키센! 나이스!
나이스.
자, 여러분들 귀칼 조합으로 5대0을 달성을 하면서 제가 딜량을 1등을 했네요. 렌고쿠 제니츠!
예!
예. <laughs>
오늘 재밌었지?
예! 너무 재밌었습니다.
자, 반응이 좋으면 다른 캐릭터들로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